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왔습니다. 오늘은 대파를 뽑아갈 예정이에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래서 날씨가 차워요. 춥습니다. 이제 컨테이너 색칠이 한 번 더, 밖에는 한 번 더 남았는데 날씨가 따뜻하면 칠을 하도록 하겠어요. 깔끔해졌습니다. 처음 가져올 때보다는. 이제 나뭇가지에 순들도 봄봄봄봄봄을 준비하고 있어요. 2월 4일 입춘이 지나고 오늘은 2월 7일입니다. 대파가 추위에 강해요, 강해. 오늘은 대파 10쪽을 뽑아갈 예정입니다. 아, 바람이 불어요. 장갑을 끼고 대파를 뽑아야 되는데 저 컨테이너까지 가기 싫어서 손으로 뽑으려고 합니다. 바람도 차가운 날 밭에 왔어요. 자, 대파를 뽑아보도록 하겠어요. 자, 오, 우리 만식이님이 뿌리채 다 뽑아오라고 했어요. 대파. 외삼촌이 충북 옥천에서 이 대파 농사를 잘 지으시거든요. 그때는 대파 농사를 짓는다 하셨을 때 뭐 그러려니 했는데 막상 대파 농사를 지어보니까 재밌어요. 우리 하려고 합니다. 국물이. 여기서 셔플을 한번 쳐볼까요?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도네요 정말로. 나는 아직 사랑이라 모르지만. 이런 밭에서 혼자 놀기입니다. 오, 장갑을 안 꼈더니 손이 시립니다. 아, 빨리 뽑고 가야 되겠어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10개를 뽑으라고 했는데 10개가 맞나? 이 정도면 뭐 다섯, 예, 열, 15, 20개를 뽑았네. 오잉. 전 우리도 농사, 대파 농사 잘 지었지요. 덕이 올림. 올해 2026년도에는 이제 셔플 강사 자격증을 따보려고 해요. 자격증을 따서 한번 강사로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려워요, 어려워. 셔플 동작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걷듯이 러닝맨을 걷듯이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유튜브 영상 보고 이제 러닝맨을 한다고 했는데 잘하는 사람들 보니까 이제 걷듯이 해서 그 비법이 뭔지 궁금해서 안 되겠어요. 그래서 학원 3월에는 학원을 가려고 합니다. 셔플 댄스 학원. 여러분, 이제 봄이 왔습니다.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은근키가 이쯤에 있었는데 올해도 은근키를 만날 수 있겠지요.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